안녕하십니까, 인테리어 임디입니다. 점점 인건비와 자재비는 올라가는데 내가 살집 공사를 하려고 보니까 엄두가 나지 않죠? 오늘 알아볼 내용은 셀프 인테리어를 하면서 아낄 수 있는 내용입니다. 직접 시공까지 하는 방법이 있고 전문 업체들을 불러서 시공을 하는 것처럼 진행하는 직영 셀프 인테리어가 있습니다. 말씀드릴 내용을 세 가지로 추려보았습니다. 첫 번째, 그래서 얼마를 아낄 수 있을까? 두 번째, 셀프 인테리어의 목표. 세 번째, 셀프 인테리어를 하기 위한 준비 내용. 첫 번째, 그래서 얼마나 아낄 수 있을까? 시작과 동시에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테리어의 금액 산정은 납품을 받는 루트와 현장 여건에 따라서 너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정가를 매길 수는 없으나 그래도 내가 셀프 인테리어라는 고생길에 오르는데 얼마 정도를 세이브할 수 있는지는 알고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약간 표준화를 한다고 생각하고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치가 100% 맞지는 않지만 이해를 위한 것이니 너그러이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인테리어 금액이 결정되는 일반적인 흐름은 이렇습니다. 공사 내용에 따라서 건자재 업체나 타일 업체와 같은 총판 업체에서 자재를 떼어옵니다. 인건비, 자재비, 경비들을 포함해서 약 10에서 20% 정도의 마진과 10% 부가세를 더해서 소비자에게 제공을 하게 되겠죠. 만약 공사 내용을 보고 준비하는 인건비, 자재비의 합이 1,000만 원이라고 하면 인테리어 업체에서 가지고 오는 원가가 1,100만 원이 될 것이고, 여기서 10% 부가세를 넣고 15% 마진을 넣게 되면 1,391만 5천원 정도가 되는 겁니다. 내가 인테리어 업체가 돼서 직영 인테리어를 하게 된다면 세이브할 수 있는 금액은 인테리어 업체에서 소비자 사이에 존재한 15% 마진과 더불어 부가세 10% 또한 없어지겠죠. 그럼 1,391만 5천원에서 1,100만원을 뺀 나머지 291만 5천원이 세이브 되는 건데요. 최종 소비자 금액 대비 약 21% 정도가 세이브 되는 겁니다. 이걸 피부에 와닿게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최종 소비자가 1,000만원에 210만원이 세이브되면 790만원에 진행할 수 있고, 2천만원에 420만원이 세이브되면 1,580만원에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쭉 똑같이 7천만원대 공사로 올라가면 무려 1,470만원이나 세이브할 수 있죠. 20평에서 30평대인데 7천만원 이상의 공사라면 셀프 인테리어의 범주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해서 한 번 더 부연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세이브된 금액은 인테리어 업체가 항상 가져가는 마진이라고 생각하고 이런 도둑놈들 하면 안 됩니다. 아까 전에 제가 이야기할 때 띄워놓은 그림을 보면 인테리어 업체의 마진이 25%인 게 아니고요. 10% 부가세 떼고 나면 15% 마진율로는 운영비 정도로도 빠듯하거든요. 소비자가 셀프로 진행했을 때에는 추가로 최종 부가세 10%가 더 빠지니까 세이브 금액이 극대화된 겁니다. 내 연봉을 따져봤을 때 공사 기간 동안 전업으로 뛰어들어도 될지는 직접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셀프 인테리어의 목표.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무엇이든 시작할 때는 끝맺음을 미리 계획을 하고 진행을 해야 합니다. 그 공사 중간에 어떤 변수가 생기더라도 딱 기간에 끝내야 합니다. 만약 시골집을 셀프로 고치는 거라 언제든 기간 없이 끝내도 되는 거라면 모를까, 일반적으로 수도권 빌라, 아파트 공사의 경우 기간을 정해두고 해야 합니다. 내 윗집이 셀프 인테리어 한다고 3개월 천천히 공사해보세요. 이게 말이 되나요? 안 되죠. 공사기간을 공기라고 하는데요. 셀프 인테리어의 목표는 첫 번째도 공기 준수, 두 번째도 공기 준수입니다. 일정에 차질이 생길 수 있는 수많은 변수들이 있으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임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셀프 인테리어를 하기 위해 준비할 내용. 한 영상에서 모든 걸 이야기하기에는 너무 이야기가 길기 때문에 앞으로 영상을 나누어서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전문적인 것까지는 다루기 어렵겠지만 인테리어 업체 역할에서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죠. 하나, 공사 순서 공부. 두 번째, 공사에 따른 준비사항. 세 번째, 시간. 첫 번째, 공사 순서는 창호, 철거와 설비부터 목공사 타일을 거쳐 마지막 입주 청소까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런데 단순하게 순서를 암기하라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나아가서 공사가 중간에 꼬이게 되면 공정끼리 순서가 바뀌거나 병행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어떠한 공정들이 같이 진행될 수 있는지, 왜 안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도배를 할 때는 타 공정이 들어오면 안 되는데 타일 공정을 병행한다든지 하면 둘 중 한 팀이 펑크가 나고 이때는 뒷공정들이 줄줄이 다 밀려버리는 경우가 발생하겠죠. 줄줄이 펑크나면 멘탈 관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사전에 일정을 능숙하게 조절할 수 있도록 공부해야 합니다. 두 번째, 공사에 따른 준비사항. 내 공사 범위에 따라서 자재와 기술자, 인원 투입이 얼마나 되어야 하는지 산출할 줄 알아야 합니다. 아무리 철두철미하게 준비를 해도 정확히 딱 맞출 수는 없을 거예요. 인당 인건비로 지급하는 경우 계획보다는 한 품이 더 나갈 수 있다고 여유있게 생각하는 것이 좋고, 자재도 한 번에 딱 맞추기보다 90% 정도 먼저 준비를 하고 부족한 자재를 한 번 더 공급해준다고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더불어 공사 준비를 할 때 구청의 인허가를 받아야 하는 구조공사가 있는 경우 확장 같은 거요. 인허가 심사기간이 2, 3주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한 달 전부터 서둘러서 서류 접수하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세 번째, 시간. 직접 시공하는 셀프 인테리어의 경우에는 당연히 현장에 붙어서 직접 있어야 하겠지만 직영 셀프 인테리어 공사를 하시는 분들은 최소 오전에 작업 지시를 위해서 방문을 해야 하고, 당일 공정이 끝난 후 또는 다음날 아침 일찍 공정이 시작되기 전에 현장에 와서 쓰레기를 정리하거나 다음 공정에 지장이 없게끔 현장 정리를 해주어야 합니다. 인테리어 공사를 하면서 청소까지 해주는 팀은 소비자가 일회성으로 진행하는 경우 아마 거의 찾아보기 힘들 거예요. 당연히 청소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하고 실랑이 벌이지 마시고 직접 현장 관리를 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처음 만나는 기술자분들과 처음 하는 공사라면 되도록 현장에 상주하면서 체크해 주는 게 좋습니다. 현장에서 만약 기술자분이 시공을 하다가 변수가 있어서 전화를 하게 되면 말로는 설명이 잘 안 돼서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또한 대화에 문제가 생겨서 잘잘못을 따지게 되면 중요 공정들의 큰 타격이 있으니까 꼭 현장에 상주해서 같이 마무리까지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인테리어를 시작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앞으로 인테리어 공사를 진행하면서 알아야 할 것들과 꿀팁들도 같이 공유할 예정입니다. 업체에 공사를 맡기는 분들이 보셔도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도록 영상 제작을 할 테니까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